예! 안녕하세요, 히어로파파입니다. 오늘은 어, 일상 영상을 또 올리려 하다가 여러분들이 환수할 때 다른 동영상들 찾아보시면은 환수는 다 하는 부위 다 똑같아요. 거의 뭐 사이, 사이펀으로 이용해서 환수를 시켜주는데, 항상 물 넣을 때 보면은 초보분들이 따라하기 어려운 직수나 아니면 뭐 정수기 필터 아니면 볼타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물을 넣는 거를 거의 대부분 분들이 보여주, 보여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환수는 다 하세요. 일단 그 물을 다 빼실 줄 아는데 넣으실 때를 다 애먹는 것 같아요. 저도 초보 때 그랬고 지금도 초보지만은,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우 간... 물 넣을 때 그게 왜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냐면은, 하도 그 영상이나 아니면 고수분들께서 거의 초기 어항을 세팅하고 그 다 처음에 물을 넣을 때 과정을 거의 대부분 보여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. 막 비닐을 깔고 뭐 소일이나 바닥재가 떠오르지 않게, 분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모습을 보셔가지고 어떤 분들은 매번 뭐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환수해줄 때마다 비닐을 깔고 막 조심조심 막 혹시나 분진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되게 힘들게 그 환수를 하셔가지고 제 블로그에 오셔가지고 여쭤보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이나마 도움되게 아주 쉽고 빠르게, 또는 돈도 안 들어요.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돈 드는 영상이 없어요, 별로. 거의 다 자랑 영상이고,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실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, 오늘 일단 환수, 마지-, 환수할 때 마지막 물 넣는 방법 한번 알아보실게요. 아니면은 이런 큰 통을 직접 부으셔도 되는데, 아, 이거 씨, 혼자 십 킬로그램 이거 손목으로 들기 좀 그런데? 아, 집에 찍어주는 사람이 없네요. 이런 큰 통을 직접 부으셔도 돼요. 물 하나도 안 튀죠. 이게 십 리터짜리 통인데 아슬아슬하게 속도만 잘 맞춰주시면은 바가지로 일일이 하실 필요 없고 그냥 물 부어주시면 돼요. 괜히 막 다른 니퍼나 뭐 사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어렵게 정수통 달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집에 뭐 수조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은 그냥 이 방법이 제일 빠른 것 같아요. 자, 순식간에 십 리터 끝. 자, 나머지 한 통. 이거 어차피 그냥 우-, 운동한다 생각하고 남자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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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건 이십 리터. 사실 이 환수가 물생활하는 데는 뭐 거의 <laughs> 시작과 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하다가 환수 때문에 힘들어서 물생활 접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옛날부터 거북이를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별로 이게 불편한지 모르겠어요. 막 바가지로 막 소일 엎어질까봐 막 일일이 막 한두 개씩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뭐 이런 통도 되고 다용도 통도 되고 채집통 그 뚜껑 있잖아요. 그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하셔도 무방합니다. 그냥 이렇게 물만 바로, 바로 안 들어가게끔 잡아주는 것만 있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환수한 거를 순식간에 끝내주고, 이 통도 치워주고, 이 구피, 이 부화통을 사놓고 구피 부화할 때도 잘 안 써요. 요즘에는 그냥 자연번식하게 냅둔 다음에 사용을 해가지고 저럴 때 쓰는, 쓰면 되죠. 뭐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닌데 집에 한두 개쯤은 있으시잖아요. 구피 치어 못 받아보신 분은 없잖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환수가 끝났습니다. 안녕.
예!